네, 박서울입니다. 전 오늘 여기 상도동에 나왔고, 우리 누나, 형님, 동생, 친구분들 오랜만에 추억 여행 한번 저랑 가보시죠. 바로 초등학교 때로요. 국민학교인가? <laughs> 우연히 검색하다가 알게 된 곳인데, 뭐 엄청난 맛집 그런 것보다는 옛날 순수했던 나의 아름다웠던 아이로, 꼬맹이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문할 식당의 이름은 또와분식이라는 곳입니다.
가 앉아 계셔가지고.
떡볶이 하나, 순대 하나, 떡꼬치 2개, 피카츄 2개, 라면땅 하나 우선 먹을게요. 이야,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불량식품입니다. <laughs> 나 이거 어렸을 때 그 혓바닥 파래지는 거 지금 모양은 달라졌는데 아직도 있네. 초코달고나 많이 좋아졌네. 꾀돌이 찾았네. 요 쫀득이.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치즈강정.
치즈강정도 하나 주세요. 예, 같이 앉아죠. 예, 저 유하지 않은데.
하나, 둘, 셋.
<laughs> 전화 오는데.
괜찮아요.
어머니이신 것 같은데? 야, 이거 요즘 같은 시기에 4,000원에 순대 진짜 많이 주신다. 그리고 떡꼬치를 제가 보고 안 올 수가 없었어요. 떡꼬치가 600원을 본 적이 없어요, 최근에. 피카츄가 700원. 오늘 제일 먹고 싶었던 떡꼬치부터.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앞이다 보니까 케찹도 있어요. 형님들, 누님들, 동생, 친구분들, 국민학교 때로.
아, 진짜 왜 안 보게 해주는 거야?
진짜 옛날에 먹었던 그 맛이네.
그니까 나 무서워.
옛날 생각납니다. 달달하면서 기분 좋은 산미. 그 떡볶이 색깔이 좀 옅거든요. 떡볶이도.
왜 웃어 불안하게. 야야, 저장하지 마, 저장하지 마. 왜? 아주도 꾸몄을 것 같거든.
이 떡볶이는
나 연사 밖에서 보여줄게.
딱 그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어렸을 때 중학생, 고등학생을 대상하는 그 학교 앞 분식집 떡볶이가 아니라 초등학교, 국민학교 앞에 그 아이들을 위한 안성맞춤 떡볶이.
부드럽고 떡볶이가 온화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앞에 사장님 보면은
아니 진짜 주세요. 내 딸 아닌데.
이제 아이들이 다 사장님이랑 거의 뭐 베스트 프렌드예요.
아닌데.
안녕하세요.
막 지나가는 아이들이랑 인사도 하고 막 도와주시기도 하고 좋다 되게.
나 그딴 딸 키워본 적 없습니다.
야, 이번에는 피카츄 하나 해야죠. 솔직히 피카츄 너무 귀엽다.
잠깐만, 말랑이가 고양이 먹고 있는 거 아니야? 키티가 고양이 먹고 있는
옛날에 방랑자였어요.
제가 이 피카츄를 생각이 나서 집에서 이렇게 냉동으로 팔아요.
방랑자
이 맛이 안 나. 네.
방랑자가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뭔데요?
방랑자 너무 못생겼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분식만 하는 데는 있는데 저렇게 불량식품을 깔아놓고 정말 옛날 그 느낌 나게 앞에 뽑기 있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나이대가
죽고 싶습니다. 모자이크. 방랑자라고
안 그러네요?
<laughs> 조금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잠시라도 우리 어렸을 때, 응?
안 나오는데?
삶에 지친 지금 말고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국민학교 때로 돌아가서 순수했던 그 시절 생각하시면서 그때 친구들도 기억하고
방랑자만 해. 너무 너무 하지 마.
담임 선생님도 기억하고
너무 하지 마.
아니야, 나 할 거 있어.
수학여행 수련회도 기억하고 그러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 앞에는 라면 땅이 팔았었어요. 이게 라면 땅 안 하는 데 꽤 많거든요.
아씨. 키가 너무 커.
여기는 진짜 그냥 이 비주얼만으로도
얘는 뭐야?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네. 참 좋네.
얘는 왜 있는데 남자 사이에.
비상생명.
테이먼 왜 거기 있어?
여기 나 있어.
마라탕이다.
시스루 오빠는 정말 제발. 이거 언니가 만들어 보라고 해서 만들어줬어요.
이 소스가 진짜 만능이야. <laughs>
그래서 걔가 만들어줬어요.
뭐?
아, 집 가면
집 뭐해? 집에 가서
아, 이번에는 이거 딱 예사롭지 않았어. 치즈? 치즈 강정? 뭐지? 이걸 처음에 먹었어야겠네.
도와줄까?
와, 이번에는 순대도 먹어볼게요. 와, 이거 4,000원에 내장 섞어거든요? 오소리 감투도 있어, 오소리 감투 이렇게. 아, 오소리 감투 맛있고, 간도 있고, 허파 있고.
4,000원이에요, 이게. 요즘 4,000원 순대 이만큼 못 먹어.
도수 애들 치고 막 그런 거예요.
사이다 하나 먹어가지고. 그리고 애들 대화가 너무 귀여웠던 게 <laughs> 오늘이 3월 5일이거든요. 이제 어제부터 개학을 했으니까 아직 좀 어색한 그런 기류가 있잖아요. 왠지 좋아했던 친구도 있고, 뭐 관심 있는 친구들도 있고, 반가운 친구도 있고, 뭐 때로는 싫은 친구도 있고, 그런 되게 복잡한 기류의 감정들이 한껏 몰려있는 게 바로 개학하는 날이잖아요.
근데 자기가 이거 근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뭐 그럭저럭
대화 너무 웃겨. 선생님은 괜찮냐고. 그럭저럭. <laughs> 이렇게 혼자 먹는 것도 좋은데, 아까 우리 아가들, 초등학교 친구들 그 대화 들으면서 왁자지껄한 오히려 그게 더 정겨웠었는데, 그런 게 좀 그리웠나 봐요. 참 어릴 때 생각해보면은 용돈도 뭐 1,000원, 500원 가져와서 학교 앞에서 불량식품 같은 거, 소세지, 밀가루로 된 소세지 막 사 먹고 되게 행복했잖아요. 그때야말로 진정한 소확행을 제대로 즐겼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우리의 그 사진첩을 보면은 거의 앞쪽에 해당되는 초등학교 때의 기억들을 한번 다시 꺼내서 그 뭉클한 그 추억을 가슴에서 끌어올려 코끝 시린 과거로 돌아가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떡꼬치 한 번 오랜만에 먹고 싶어가지고.
떡꼬치 10개 6,000원이에요.
떡꼬치 양념이시죠?
음.
잘 먹었습니다. 진짜 행복했다. 마음이 따뜻했다. 여기서 먹으면서 느꼈었던 거는 뭐 사실은 뭐 엄청난 뭐 맛집 뭐 그런 다기보다는 정말 옛날 맛, 옛날 추억의 맛으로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장님께서도 뭐랄까 아이들을 좀 대상으로 장사를 하시다 보니까 그에 맞게 좀 더 되게 목소리에도 따뜻함이 묻어 있습니다. 엽떡도 좋고 신전 떡볶이도 좋고 뭐 그런 떡볶이들 맛있죠. 근데 뭐 가끔은 이런 곳 와서 과거로 떠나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지 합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